네, 커비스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커비스 친구들 모두 잘 지내고 있지요? 우리 커비스 친구들 한 명 한 명 모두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는 멋지고 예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텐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커비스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는 커비단 귀염둥이랍니다. 예수님 언제나 우릴 사랑하시니 우리는 춤을 추며 즐거운게 외쳐요. 오 예수님은 우리 친구 우리 친구죠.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땅속에 묻힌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땅속에 묻힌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땅속에 묻힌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땅속에 묻힌 Yo, come on, yo. 친구 따라갔던 교회 억지로 다닌 게 삼 년 마지못해 갔던 수련회 거기서 주님을 만났네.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작정. 모든 예배 모두 참석. 악보 악기 기도 방석까지 모두 정리 완료. 은혜 받기 준비 완료. 성령 충만으로 Let's go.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땅속에 묻힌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땅속에 묻힌
커비단 친구들 안녕! 오늘도 커비를 만날 준비가 되었나요? 우리 함께 커비를 불러보아요. 하나, 둘, 셋! 커비야!
친구들 안녕. 난 오늘 티모시와 함께 농장에서 커다란 코끼리를 보았어요.
코끼리를 보았다고? 정말 커다란 코끼리가 농장에 있었을까요? 친구들, 진짜 코끼리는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코끼리가 농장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정말 커다란 코끼리를 보았어요. 코끼리는 헛간에 있었어요.
코끼리가 헛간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는데?
코끼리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았어요. 티모시는 코끼리에게 코끼리님, 이름이 뭐예요? 하고 말을 걸었지만 코끼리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티모시는 다시 코끼리님, 내 이야기가 들리세요? 라고 물었지만 코끼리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이상하구나. 코끼리가 너와 티모시가 무서웠던 게 아닐까?
우리를요? 왜 우리를 무서워해요? 코끼리는 우리보다 훨씬 더 큰데요. 티모시는 가까이 코끼리에게 걸어가서 코끼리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코끼리님, 내가 보이면 코를 들어보세요.
그래서 코끼리는 코를 들어 올렸니?
아니요. 코끼리는 눈도 깜빡이지 않았어요. 코끼리는 장난감처럼 가만히 있었어요.
왈왈! 커비야, 헛간 의자 위에 있는 코끼리 인형을 찾았어.
고마워, 케이티. 너도 헛간에 있는 큰 코끼리를 보았니?
아니, 난 큰 코끼리는 못 봤는데 난 이 인형만 봤어.
커비야, 선생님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겠는걸? 커비와 티모시가 본 큰 코끼리는 진짜 코끼리가 아니야. 해가 헛간을 비추면서 장난감 코끼리의 그림자를 만들었던 거야.
그, 그, 크크크. 그래서 코끼리가 움직이지도 않고 말도 못했군요. 살아있는 코끼리가 아니었어요. 그냥 장난감이었어요. <laughs>
맞아.
어? 선생님, 티모시가 놀이터에서 저를 부르는 것 같아요. 케이티, 우리 같이 티모시와 놀자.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요. 안녕.
커비 안녕. 케이티 안녕.
예레미야 십 장 십 절 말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예레미야 십 장 십 절 말씀.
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영원한 왕이시라. 예레미야 십 장 십 절 말씀. 예레미야 십 장 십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커비스 친구들 모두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인형극 재미있게 보았나요? 우리 인형극에서 커비와 티모시가 농장에서 커다란 코끼리를 보았어요. 근데 그 커다란 코끼리는 대답도 하지 않고 움직이지도 않았죠. 우리 친구들 그 이유를 알고 있나요? 네, 맞아요. 어떤 이유냐면 바로 살아있는 코끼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대답도 하지 않고 움직이지도 않았던 것이에요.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보 같고 어리석은 일을 하였어요. 어떤 일이, 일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무와 돌과 금으로 자신들이 직접 우상을 만들었어요. 거짓 신을 만든 거예요. 거짓 하나님, 가짜 하나님을 만든 거예요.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을 하고 기도를 하고 제사를 드렸어요. 자신들이 만든 가짜 신을 진짜 신이라고 생각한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가짜 신이, 가짜 우상이 진짜 하나님이 맞나요? 아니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만든 가짜 우상, 가짜 신에 절을 하고 기도를 하고 제사를 드린 것이에요. 특별히 이 당시에 이스라엘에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비가 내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하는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 바알, 바알이라는 거짓 우상, 가짜 신에게 기도를 했어요. 무엇이라고 기도를 했냐면 하늘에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를 한 것이에요. 근데 친구들, 이 바알이 비를 내릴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하늘에서 비를 내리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 하실 수 있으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가짜 신, 가짜 우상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시고 기분이 좋으셨을까요? 기쁘셨을까요? 아니죠. 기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내리신 비를 멈추신 거예요. 비가 내리지 않게 하나님께서 멈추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바알, 거짓 우상, 거짓 신을 섬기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멈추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오직 하나님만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냐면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는 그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갈멜산이라는 곳에서 불러 모아서 이렇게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까지, 어제까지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 머뭇 왔다 갔다 함께 섬기고 있어요. 같이 경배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옳은 모습이에요? 아니에요. 나쁜 모습이에요. 왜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 머뭇 왔다 갔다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이 엘리야 선지자는 그 아합 왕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에게 대결을 제안했어요. 어떤 대결이냐면 이제 송아지 두 마리를 가져다가 각 이제 제단에 놓고 바알 선지자는 바알에게 기도하고 한 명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서 이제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그 제단에 이제 불을 내리는 신이 진짜 신이다. 우리 그러니까 각자 기도해서 누가 참 신인가, 누가 진짜 하나님인가 한번 대결을 해보자 라는 제안을 한 것이에요. 먼저 누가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냐면 바알 선지자들이 이제 바알 그 제단을 만들고 그곳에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막 춤을 추면서 막 열심히 기도했어요. 바알 신에게 불을 내려달라고 막 그렇게 소리를 치면서 기도를 했어요. 막 제단 주위를 뛰면서 춤을 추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아침부터 점심에 이르기까지 계속 기도를 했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그 바알 선지자들을 보면서 비웃었어요. 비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바알이 어디 간 거 아니야? 그 바알 신이 잠들고, 잠들고 있는 거 아니야? 잠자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비웃으면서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엘리야는 바알 신이 진짜 신이 아니라 가짜 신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알 선지자들은 더 크게 소리를 치고 더 크게 기도를 했지만 그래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바알은 가짜 신, 거짓 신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어요. 엘리야는 열두 개의 돌을 가져다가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하였어요. 하나님, 불을 내려주세요. 하나님, 불을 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셔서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진짜 하나님이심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한 것이에요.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그 불에 불을 내리셔서 제단에 있는 송아지를 태워주시고 또 그곳에 이제 막 물을 부어가지고 다 젖어 있었는데 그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셔서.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깜짝 놀랐겠죠. 하루 종일 바알 선지자들은 바알 신에게 기도했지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정말 하늘에서 불이 내린 거예요. 그럼 누가 진짜 신이에요? 누가 진짜 하나님이에요? 엘리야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모든 백성들은 깜짝 놀라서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하나님이 진짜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고 얼마 안 가서 그동안 내리지 않던 비 역시 누가 내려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다시 비도 내려주셨어요. 커비스 친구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길 바래요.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늘에서 비도 내리시고 눈도 내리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참 하나님, 하나뿐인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꼭 기억하는 우리 커비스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암송구절 같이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예레미야 십 장 십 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커비스 친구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한 왕 하나님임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와나 친구들. 어와나 게임 시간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컵에 탁구공 넣기입니다. 오늘 게임 준비물은 콩주머니, 탁구공, 컵 여섯 개입니다. 게임 방법은 컵이단 불티단은 세 걸음 떨어져 세 바퀴를 돌아 탁구공을 넣으면 되며, 티엔티는 다섯 걸음 떨어져 다섯 바퀴를 돌아 컵에 탁구공을 넣습니다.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내려놓고 머리 위로 다섯 바퀴. 게임 할 수 있어. 둘, 셋, 넷.
뛰어다녀.
빨리빨리 주워. 아직 일 분 지났어 이제. 바구니를 들고 가는 게 더 빠르지. 어, 그치.
헛들 얼챙이 같이 같이 잘 지내네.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얼챙 얼챙 얼챙이가 군. 아빠가 잘한 거예요.
게임 점수는 시작 후 삼 분 안에 넣은 공 한 개당 오십 점을 획득할 수 있으며 최대 오백 점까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럼 어와나 친구들 재밌게 게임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축도로 커비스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커비스 공동체 모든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